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김민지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백 일 남았습니다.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백 일이란 시간이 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에요. 다들 들어보셨죠? 이걸 어떻게 적용시키면 좋냐면, 우리 수능 공부 진짜 오랫동안 하고 있죠. 언제부터? 초등학생부터 막 수능 보겠다고 지금 공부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백 일만 더 열심히 하면 돼요. 남은 시간, 좀 힘들 때는 백 일이라는 시간을 짧은 시간이라 생각하시고, 어, 근데 만약에 다음 주에 당장 수능을 본다면 어때요? 좀 큰일 났죠? 긴박하죠? 할 게 너무 많고 못한 것도 너무 많고. 그런 남은 시간에 대해서 촉박하게 느껴진다면 백 일은 분명 긴 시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남은 백 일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지금의 나와 백 일 후의 나는 정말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하루하루를 굉장히 알차게 살아보세요. 나 이거 한 개만 더 공부해야지 이런 느낌으로. 힘들겠지만 백 일만 더 열심히 합시다. 그래서 잠들기 전에 딱 눈 감고서 아, 나 오늘도 진짜 열심히 공부했다. 이 말을 백 번만 외치고 잠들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하고, 이제 팔월이라서 모의고사도 보고 할 텐데 매주 모의고사를 보겠죠? 매주 모의고사 보는데 점수 한 번 한 번에 일희일비 하시면 안 돼요. 좀 잘 봤다고 자만하면 안 되고 그냥 자신감만 얻으면 되고, 또 못 봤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냥 좀 안 좋은, 운이 안 좋은 케이스였던 거예요. 우리는 어차피 수능 잘 볼 거니까 수능만 생각하면서 우직하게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화이팅!
드디어 수능 백 일 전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시험까지 남은 시간이 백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으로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백 일 후 여러분들은 결과를 받아들이는 수험생 집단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백 일 동안 누구는 마지막까지 도전하고 누구는 그냥 버텨내고 그 누군가는 포기할 것입니다. 같은 시간인데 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까요? 백 일이라는 시간은 짧다고 느낄 수도 있고 어쩌면 굉장히 충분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시간을 대하는 여러분들의 태도에 의해서 모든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어떤 시선으로 문제를 보고 어떤 기준으로 공부를 하고 어떤 자세로 하루를 버텨내는가가 백 일 후 여러분들의 내년의 위치를 완전히 달라지게 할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누가 더 오래 공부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더 제대로 된, 제대로 된 방향으로 정확하게 사고하고 집중했는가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방향을 수학이라는 과목을 통해서 잡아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내신이라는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는 수학에 익숙해져 왔습니다. 배운 단원에서 배운 공식으로 배운 유형이 시험에 그대로 나왔습니다. 출제자의 의도는 추측하지 않아도 되고요. 주어진 문제는 설명대로 푸는 그런 단순한 시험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고가 아니라 암기된 흐름을 따라가는 훈련이었죠. 하지만 수능은 전혀 다른 싸움입니다. 수능은 문제를 읽는 순간 내가 뭘 알아야 하고 어떤 방식을 통해서 이 문제를 접근해야 되는지 스스로 묻고 판단해야 됩니다. 누가 이건 이런 유형이야 말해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구조를 파악하고 정보를 재조립해서 가장 짧고 정확한 경로를 찾아내야 됩니다. 이건 공부의 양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생각의 방향이 바뀌어야 가능한 일이죠. 내신은 정해진 틀 안에서 답을 확인하고 그렇게 정보를 갖다가 주어진 조건 암기를 통해서 낸 시험이었다면 수능은 문제의 조건을 해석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전략을 세워야 되는 게 바로 이런 수능 수학입니다. 자, 이 시점에서 바뀌어야 되는 건 노트 필기 방식이 아니라 문제를 마주보고 그걸 대하는 자세입니다. 지금까지는 문제풀이 순서를 외웠다면 이제는 문제의 구조를 먼저 파악하는 게 우선입니다. 풀이 방식이 아니라 문제의 핵심 조건, 즉 출제 목적을 분석하는 힘을 길러야 되죠. 우린 그걸 간결한 사고체계라고 합니다. 자, 메가스터디 저의 수업은 그 간결한 사고체계를 만들어주는데 주력을 하는 수업을 합니다. 복잡하게 외우지 않게 하고 오히려 복잡한 것을 어떻게 하면 단순화시켜 문제 접근이 용이한지를 알려주는 데 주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 수, 수원은 세 개의 전혀 다른 단원을 독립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반대로 확률과 통계는 일관성 있는 흐름의 사고가 있는 과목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개의 서로 다른 체계를 갖고 있는 과목일지라도 모두 다섯 단계의 접근 방법을 통해서 굉장히 다 단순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 두 번째는 구조, 세 번째는 판단, 그리고 네 번째 전략, 다섯 번째 해석을 통해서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을 만들게 합니다. 조건 찾기에서 문제에 어떤 정보가 주어졌는지, 그 정확한 문장 안에서 도대체 어떻게 찾는지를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아이들한테 접근하게 만듭니다. 그런 후 그 방식에서 가장 빠른 판단은 어떻게 잡고 그 어떤 도구를 실제적으로 쓸 수 있는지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여줍니다. 그 풀이가 끝나면 그 결과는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검토도 스스로 할 줄 알게 풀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수능은 정보가 많지 않은 시험입니다. 따라서 그 정보를 어떻게 정리하고 핵심을 뽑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입니다.
자, 더 이상 이제 풀 줄 아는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처음 보는 문제자라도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한 의중을 파악할 수 있도록 문제 안에서 훈련을 꿰뚫는 사고력을 키울 수 있게끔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보여주면서 그런 훈련을 통한 실전 연습이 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다고 분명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백 일은 짧을 수도 매우 긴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금부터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를 바꾸면 그 결정의 시간이 백 일 동안 놀라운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수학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걸 어렵게 바라보는 습관과 시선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시선을 바꾸는 데 최선을 다하는 수업을 할 겁니다. 그 출발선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일산 메가스터디 남승엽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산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허다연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달려오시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능을 흔히 마라톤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여기다 하나만 더 얹으면 길고 깜깜한 터널을 지나는 마라톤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길로 가면 제대로 된 길이 맞을까? 얼마나 더 해야 될까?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끊임없이 하면서 또 멈출 수도 없죠. 계속 달려가셔야 합니다. 그치만 여러분, 그 터널은 반드시 끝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수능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끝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 그 끝을 향해서 지치지 않고 꾸준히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허, 선생님, 저도 알긴 아는데요. 당연히 수능 보면 끝나죠. 근데 너무 지칩니다. 라고 하실 수 있죠. 그것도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수능을 혼자 달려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너무 지치고 힘들다면 학원에 오셔서 저의 손을 같이 잡고 제가 함께 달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좋아서 이 직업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보람된 순간이 수능 끝나고 아이들한테 연락 와서 선생님 덕분에 수능 이렇게 잘 됐어요. 요렇게 연락 오는 순간들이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올해도 그런 연락들을 받기 위해서 저도 또한 남은 수능까지 진짜 열심히 달릴 거고요. 그 열심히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함께 오셔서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지금 일요일에 일산 메가스터디에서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국어 수업을 하고 있고요. 텍스트는 요 이간 모의고사 프로그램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요 이간 모의고사 프로그램이 요렇게 시험지가 매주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간쓸게 매일매일 연습할 수 있는 이런 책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요 수업을 하시면서 모의고사 풀어오고 그걸 바탕으로 해설을 해드리면서 평가원에서는 이런 출제 요소들을 물어볼 거야. 그게 이런 식으로도 구현되어 있지. 그러니 그런 거 잘 연습했어. 요런 수업들을 할 거거든요. 그리고 매주 모의고사를 보기 때문에 요렇게 모의고사에 대한 분석지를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푸시고 이 분석지를 통해 스스로의 약점들을 고민을 해보시고 요걸 저한테 내셔서 어 그럼 우리 친구는 요런 것들이 좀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볼까? 라는 분석을 매주 받아가시면서 조금 조금씩 성장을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백 일 남짓한 시간이 하, 너무 짧은 것 같아요. 걱정이 되실 수도 있죠. 그렇지만 뭐든지 하면 어떻게든 달라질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 열심히 하시면 진짜 잘 될 수 있고요. 백 일 뭐 얼마 안 남았는데 대충 보낼까? 이러면 또 잘 안 될 수도 있는 시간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여러분들이 진짜 이제 남은 시간들은 목숨 걸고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끝이 보이는 마라톤에서 그래도 기분 좋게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끝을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끝까지 힘내셔서 원하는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